You have taken over my daily. I wanna live so ordinarily. I wanted to forget about you. It's true, oh, it's true. But I found myself tracing your footsteps.
찍고 있었어, 계속.
Oh, I cannot, oh, I cannot help it.
레몬 워터. 또랭. 오늘 너무 더움. 아직도 벚꽃이. 이야. 벚꽃. 짜란. 짜란. 지금은 오디오 가이드를 빌리려고 왔습니다. 머리 넘기니까 훨씬 낫다. 얼굴이 깔끔해졌네. 이제 들어갈 거예요. 해가 너무 예뻐요. 뭔가 이미지 좀 따야 돼. 짜잔! 스티커. 이쪽 스티커. 지금은 전시를 보고 잠시 광합성을 하러 <laughs> 여기 창에 왔어요. 이렇게 오디오 가이드온으로 오디오를 듣고 있습니다. 역시 전시는 오디오로 설명을 들으면서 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꼭 들어보세요. 이제 남은 전시를 다시 보러 갑니다. 해가 찍고 싶은데.
자, 짜잔. 오, 오, 대박이다. 해를 엄청 많았어. 감성. 난 감성에 먹고 사는 여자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정말 돈이 안 아까운 전시였습니다. 작품도 엄청 많고 꼭 오디오 가이드를 다운받아서 들어보세요. 그럼 아주 아주 지식이 넘쳐난답니다. 난 오늘 지식 1상승. <laughs> 오늘은 뭔가 트윈룩 같은 느낌. <laughs> 트윈룩. 우리는 항상 이렇게 뭔가 통하나 봐. <laughs>
노트도 귀엽네.
귀엽네. 노트예요.
이거 두껍다.
좀 딱딱한 거네. 하드케이스.
근데 무지가 않네. 어제 무인양품에서
나는 엽서 사겠습니다. 파우치.
이거 귀여워.
귀여운데요? 오, 트레이네. 컵도 이쁘다. 투썸 플레이스랑 같이 하는.
아,
이쁘네, 컵도.
투썸.
호크니 안경.
봐봐, 해요.
엽서.
이거랑 이 포스터를 사요.
엽서가 많아요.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얘도 예뻐.
이거 뭐였지? 남봉꾼의 뭐시기. <laughs>
예쁜 거지, 예쁜데?
아니, 이것도 예쁜데, 수영장.
맞아. 수영장.
일단 이 포스터를 살 거니까. 이 포스터. 이거.
나도 저거 하나 살까?
포스터를 살 거예요. 오, 멋있다. 크니. 진짜 예뻐. 하늘이 진짜 예쁘네.
유럽 부럽지 않.
쭈쭈쭈쭈쭈쭈쭈.
진짜 동영상
프랑스를 느끼러.
샐러드랑 샌드위치나 아니면 샌드위치가 더 맛있겠는데? 되게 예쁘네. 햇살이 들어서. 또르릉. 우리의 첫 끼. 추워하는 언니. <laughs> 갑자기 너무 추워졌어요. <laughs> 아깐 여름이었는데 갑자기 가을이 되었다. 지금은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가고 있어요. 짠! 포스터랑 엽서를 샀어요. 언니도. 포스터! 따란. 난 엽서 특이한 거 샀지. 사람들이 안 사는 거. 보여줄게요. <laughs> 따란.
호크니 엄마 그린 그림.
네. 나도 우리 엄마를 사랑해. 그래서 샀어. 사랑하는 나의 엄마. <laughs>
Take my house, I never lose them. Your goodbye. Let me when I said cry. How can I go on without you?
저쪽에서는 휘파람 불고 있어.
You take the power.
Hi.
이거는 일본 술이에요. 리큐르 츠루유메 유즈. <laughs> 오늘은 황태를 만났어요.
나 나와요?
<laughs> 못 만나. 초상권을 지켜주기 위해. <laughs>
초상권 없음.
<laughs> 야끼소바를 시켰습니다.
맞아. 나도 한 예민하는데.
아, 근데 내가 스트레스 받아서
아, 근데 난 예민한 게 아닌 것 같아, 그 사람이. <laughs> 왜냐면
호두링이 왔어요. 호두링과 황태.
난 뭔가 나는 자책하는데 좀 예민한 것 같아.
따라란. 닭 연골튀김. 드셔보세요. 한번 드셔보세요.
먹습니다.
아리가또.
오빠 이거 괜찮겠어요?
얘 뭔데?
가라아게인데 닭
응.
닭 연골.
연골 튀긴 거라서 맛있겠지 하고 시켰어요.
아, 그럼 스포츠 가야겠다.
그거는 받을 수 있지.
짠.
짠. 이거 근데 술 맛이 하나도 안 난다.
이거 그냥 딸기잼 주스 먹는 거.
어, 진짜로?
먹어볼래?
어, 나 한 입만 먹어.
딸기잼.
이것도 먹어봐.
저건 유자에그. 이거 양파가 이렇게 맛있어.
어, 어, 그런데?
그죠?
응. 어, 이거 진짜 유자에그 같다.
근데 술 못 먹는 사람들은 좋아할 것 같아.
음.
맛있다.
아, 올라가고 싶다.
선택을 잘했어. 진짜 맛있다.
어, 그래?
그리치즈.
이렇게 생긴
아,
피자 같아, 피자.
음.
나 운동 가기 싫을 때마다 보려고 배경화면 너무 자주 운동하다 힘들어.
짜란. 카페를 왔습니다.
그죠?
세금. 세금. 세금 주면 미쳤어.
<laughs> 세금이 오른다. 여러분들 일을 열심히 해라. 세금이 오른다.
도라이고.
이런 거 잘해요, 진짜.
뚱아, 왜 이렇게 신났어?
그러고 혜연이한테 사진을 보내주는 거지. 여자
엄청 잘 먹는다.
내 얼굴이 같이 안 나와서 그런가? <laughs> 세상 귀엽다. 예.
근데 나도 이 사람이 이렇게 흰색이더라고.
<laughs> 잘 먹니? 마, 세리마, 잘 먹네. 따라. 아, 결혼식 끝났어요.
방금 되게 인위적인 리액션 아니야?
<laughs> 너도 나올래? 해령이에요. 오랜만에 해령이 만났어요. <laughs> 땡. 잘 나오지?
근데 이거 되게
<laughs> 말이 없었다. <laughs> 따뜻한 커피. 나 CD. 해령이 줬어요. 이제서야. 작년에 앨범 나왔는데. <laughs> 옆에는 안 보였어. 안 보였어. 뭐라고 썼는지 안 보였어. <laughs> 아, 이렇게 줬어요, 해령이한테. <laughs> 내용은 비밀.
됐다.
얼마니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요니티비 지금 촬영을 했고요. <laughs> 언니가 편집해서 아마 안 나올 것 같고요. <laughs> 엄청 오랜만에 만나서 한번 켜봤어요.
네. 얼마니에요?
얼마니에요?
어?
여기 뭐 계속 써놓대. 아, 배아 오페라 음악 예술원이야.
이렇게 튤립이 피었어요. 너무 예쁘다. 튤립.
아, 진짜? 어.
너무 재밌어.
아, 진짜?
했어, 메모도 해놨어.
아, 진짜?
지금은 저녁을 먹으러.
김이 모락모락 나는 오차츠케. 오차츠케.
대박 먹고 싶다.
드세요.
드세요 있으니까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좀 춤추는 게 낫지.
터트리는 거 한 번 하면 안 돼? 이런 비주얼 아닌가요? 아닌가 보네요.
뭔가 좀 이상한데?
아, 젓가락으로 비벼야 되나 봐요.
실패작과 함께.
NG고요. 맛있게 드세요. <laughs>
불쌍하게 됐어.
오이시까?
맛있다.
맛있다, 야키소바.
16년도의 마지막 앨범 아닌가?
아, 아닌가? 그럼 15년도인가?
14, 15인가 보다. 그래도 언니 남자친구면 거의 이제 30 아니야?
아, 유행 남자친구 말고
아니, 아,
이건 어떻게 먹는 거야? 처음 먹어봐.
그냥 밥 떠먹는 것 같아.
그냥 이렇게 쪼개서 국물이랑
이렇게? 그냥?
적셔. 와, 나 오차츠케 집 맛집들 갔는데 너무 맛있더라.
일본에서?
나고야 가봤어?
나고야 아니면 후쿠오카에서 되게 유명한 오차츠케.
아니, 나,
나 혼자 도쿄 여행 갔을 때 장어덮밥 유명한 데 가서 시마세 시켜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혼자.
응, 응, 응. 여기,
그래서 혼자 가니까 좀 뭔가 표현을 못 하겠고 그죠?
응.
말도 혼자.
그거 찍었어?
혼자 가면 되게 쓸쓸한데 되게 혼자 보다 보면 되게 재밌다며.
나 혼자 나 너무 좋았어.
나는 교토 혼자 갔어. 어, 나 너무 좋았어.
야끼소바 맛있어서 하나 더 시켰어요. 맛있어.
다시 해도 성공해야지.
내가 앵글을 잡고 있을게.
아니야, 해봐.
아니, 실패했던 사람도 다시 도전하는 거지.
도전.
해서 이렇게 터트려서 어떻게 섞어?
아니 그냥 그대로 놔두면 돼.
아, 이렇게 찢어?
찢어봐, 찢어봐.
찢을게.
찍고 있었어 계속.
난 먹고 가서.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잖아.
벅.
아, 잠깐.
섞어봐. 실패했으니까 섞는 거.
지옥에서 온 젓가락질.
나는 파괴범이다. 근데 괜찮지 않아? 이래서 이거 알지?
오, Good. 라라라.
언니가 어떻게 생겼어?
그냥 첫날에 내 채팅 회원 전량 시켜가지고.
<laughs> 저 손들. <laughs> 저 손들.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커피 마시러 왔어요. 안녕, 안녕. 어디서 오셨어요?
대구에서 왔어요.
<laughs> 귀엽다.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자, 이렇게 커피를 마시러 왔어요.
얘기해주세요.
뭔가 심리 묘사가 뭔가 그 주인공이 뭔가 직업이나 환경만 바뀌지 스토리가 비슷하잖아.
짜란. 집에 가자, 집에 가자. <laughs> 룰루랄라. 안녕. <laughs> 잘 가.
또 봐.
안녕. <laughs> 뚱이, 여기. 헉, 이거 뭐야? 뚱이, 이거 뭐야? 뚱이! 네, 알겠습니다. 뚱이, 알겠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헉, 어? 응? 이거 뭐야? 어? 네, 알겠습니다. 안녕. 뚱이 안녕.